여수MBC AI 내일의 날씨입니다. 전남 동부권은 오늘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인 가운데 포근한 날씨가 이어졌습니다. 내일 전남 동부 지역은 대체로 구름이 많겠습니다. 내일 한낮 기온은 오늘보다 이 도가량 떨어지겠습니다. 여수 육에서 십삼 도, 순천과 광양 오에서 십사 도, 고흥 사에서 십삼 도를 보이겠습니다. 내일 광주는 오에서 십삼 도, 목포는 사에서 십 도를 보이겠습니다. 내일 남해서부 해상은 대체로 구름이 많겠습니다. 파도는 남해서부 앞바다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, 먼바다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낮과 밤의 일교차가 십 도 안팎까지 크게 벌어지는 만큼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. 이번 주 후반부터 기온이 오르면서 아침 추위가 조금씩 누그러지겠고 낮 기온도 점차 오름세를 보일 전망입니다. 지금까지 에이아이 날씨였습니다.